그리스도인은 행복한 사람이어야 하고 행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조건이 충분합니다. 행복해야 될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언제나 할 일이 있어야 된다. 혹시 할 일이 없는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할 일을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그리스도인은 할 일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랑할 대상이 있어야 된다. 사랑할 대상이 벅차도록 많죠. 또 하나는 미래가 있어야 된다. 우리 기독교는 미래가 있는 종교니까. 이 얘기를 누가 했냐면 임마누엘 칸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안에서 성령과 함께 보람되고 알차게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소망과 비전 속에 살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행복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뭐 과거 얘기, 현재 얘기, 미래 얘기를 쭉 하잖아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고 현재는 지금의 시간이고 미래는 다가올 시간이죠. 현재가 과거보다는 중요하고, 그렇죠? 현재가 중요한 이유는 미래가 있기 때문에 현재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인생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허점이 하나 있는데, 내가 알고 배우고 익힌 대로 살려고 하는 습성, 그런 고집스러운 삶의 모습, 이게 그런 허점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성경의 말씀을 보면 부름받은 성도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은 이미 벌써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다 알아야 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의무와 책임이 주어진 겁니다. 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사람이니까, 천국에 갈 사람이니까 모두가 그 의무가 지어진 겁니다. 그런 의무를 소홀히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우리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늘 살피는 자가 되어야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특별히 챙겨주시고 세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에 보면 이, 이 성도가 살아가는데 중요한 게 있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보이는 대로 보이는 것 보고 보이는 것을 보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는 것은 잠깐 지나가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잠깐 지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영원히 계속되는 게 중요해요? 영원히 지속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잠깐 보이는 게 더 중요한 것처럼 착각을 하며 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더 어떻게 해야 돼요? 긴장해야 되고 더 기도해야 되고, 이대로 살면 된다 안 된다? 아, 이렇게 안 사는 것보다는 나은 건데 이대로 그냥 살면 안 된다. 더 깊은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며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방향과 목적을 정하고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아, 그렇습니다. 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삶의 방식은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을 붙들고 바라보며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그래서 나가든 들어가든 떠나든지 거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은혜로 구원받았거든요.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될 것인가를 보면서 내 말이, 내 생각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을 하고 있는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면면히 살피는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보면 쭉 말씀이 이어지면서 또 이어진 말씀인데요. 거기에 보면 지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용어를 사용했는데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용어, 서로. 할렐루야. 지체는 서로의 관계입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그런 관계가 형성되고 형성되어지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서로 관계가 형성 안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상가에도 품앗이로 가면 안 됩니다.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품앗이로 가면 안 돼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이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품앗이 한다고 하면 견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품앗이 하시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아, 오늘 그러면서 본문 이십구 절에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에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이게 지금 지체들에게 하는 말이, 지체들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할렐루야. 이 우리 지체 간에 서로 이런 관계를 형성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더러운 말은 아, 부패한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썩은 말, 가치가 없는 말. 그래서 그 말을, 그 말이 얼마나 조급한지 들으면 막 불쾌감이 들고 모욕감을 들게 만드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체는 서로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서로. 소용되는 대로라는, 소용되는 것은 적절한, 상대에게 맞는 적절한 말을 해야 된다. 그런 행동을 해야 된다. 이것이 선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체를 사랑합시다. 지체를 위해 삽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계획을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행한 것처럼 너희도 해라 그러신 거예요. 예수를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그렇게 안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신 또 다른 성령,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삶 속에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들이 아주 자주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은 어, 앞에서 언급된 말을 다시 재소환합니다. 그게 뭐냐면 분을 품는 거, 더러운 말을 하는 거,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을 소환하죠. 우리는 민감한 신앙을 지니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지 말아, 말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재림하시고 천국 잔치를 베풀 때까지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구원이 완성되는 날까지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악을 버려야 되는 걸 부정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악을 버려라. 악을 버리십시오. 아멘이죠. 다 그러죠. 근데 악과 함께 거부하고 버려야 될 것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든 악독을 버려라. 노함도 안 된다. 분내? 안 돼. 떠들지 마. 뭐 여기저기 막 그래 전화하고 막 그래서 막 그 말을 퍼뜨리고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비방, 비판, 다음에 허물을 지적하고 이거 안 돼. 예, 이건 뭐 곳곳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음. 그리고 모든 악의도 안 되는데 그것과 함께 제거해야 될 것이 이런 것들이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근데요, 반대로 사는 사람, 이거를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어. 막 기록하고 막 그래서 기회만 와봐라 그러면 내가 이거 가지고 그냥 엎어버릴 테니까, 이런 사람도 있어요. 참 안타까워요. 아, 아 그렇죠? 여러분 주변에는 그런 사람 없죠? 여기 계신 분 중에 그런 사람 없겠지만 좋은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아, 노하고 분냄에 대한 얘기도 하면서, 노함은요, 노한다는 것은 외적인 걸로 드러나는 것을 얘기하고 분냄은 내면적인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내면적이든 외면적이든 안 된다 라는 얘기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틀림없이 성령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구원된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가치예요. 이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예수 믿는 게요, 허사입니다. 이게 확실해야 돼요. 그런 사람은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확실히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의 음성을 들어요. 그거 작은 것까지도 예민하게 들을 수 있기를 바래요. 너 그러면 안 돼. 이 성령이 말씀하시는 소리를 무시하는 구원이 인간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무시해도 해요. 성령의 음성인데 무시도 한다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예민한 신앙을 가지면 성령의 음성을 귀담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민감하게 듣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야 돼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데 듣는데 에, 우리가 그런 일을 할 수 없어요. 무시하니까, 귀담아 듣지 않고 무시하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구원이, 개인적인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민감한 신앙을 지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각자가 자기가 해야 될 본질에 충성을 다해야 돼요. 아멘. 교사는 교사 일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찬양대는 진짜 찬양을 그냥 좋아서 하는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찬양해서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미리 준비하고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마음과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찬양을 해야 되고, 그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각 부서 위원장들은 자기가 맡은 위원들과 모임을 갖고 커피를 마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까를 놓고 서로 협의도 하고 기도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회사가 잘 되는 회사는요, 부서가 많아요. 그죠? 부서가 많은데 부서는요, 각자가 해야 될 일에 충실합니다. 예. 관리부서는요, 관리하는 걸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잘하면 되는 거야. 그 부서가 인사 문제 개입하면 돼요, 안 돼요? 인사부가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영업하는 사람이 인사부 개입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영업 잘하면 되는 거예요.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이 있습니다. 그 역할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하나님 앞에서의 가치입니다. 우리 사람은요, 각 사람의 용량이 있고 역량이 있는 거예요. 현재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거를 갑자기 늘릴 수 없습니다. 그건 그대로 세팅이 된 거예요. 이걸 점점점 늘 더 크게 만들 수는 있죠. 넓힐 수 있지만 현재적으로는 딱 결정이 돼 있는데, 여러분 여기 보면 뭐라고 했냐면 버릴 것을 버려라.
이미 용량이 다 찼어. 그럼 새로운 걸 넣으려고 하면 여기가 뭔가를 끄집어내 버려야 돼요. 그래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못 들어갑니다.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 필요한 게 뭐냐면 우선순위입니다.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거는 빼내야 돼요. 그리고 우선순위에서 중요한 것을 먼저 넣어야 돼요. 내 안에, 내 마음에, 내 삶에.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뀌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 여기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딱 정해져 있어야 되고, 그럴 때 우리는 헌신도 봉사도 기도도 전도도 공동체 지체운동도 가능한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용량이, 역량이 커지기를 기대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 같지가 않아요. 우리 인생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같으면요, 소망이 없어요. 왜? 그대로 하시면 누가 견디겠습니까? 우리는 청지기다. 나는 청지기다. 청지기는 맡은 자다. 나는 청지기인데 청지기는 맡은 자다. 시작. 그러면 청지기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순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순종합시다. 겸허히 겸손히 순종하면 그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이거 하나님이 명령하시, 버려. 버려야 돼. 안 버리면 안 돼. 그런 얘기예요. 반면에 부름받은 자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삼십이 절 화면 띄워주세요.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할렐루야. 해야 될 일이 이거예요. 지체운동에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할렐루야. 친절하시기 바랍니다.
불쌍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하나님이 그러셨던 거죠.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허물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여러분 허물을 부르면, 그렇죠? 예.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내가 원로장로가 된 것이 하나님이 허물을 부르면 내가 원로장로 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자기 잘못을 깨닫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 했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지체입니다. 서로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관계에서 서로 친절해야 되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지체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 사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그런 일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이 도움을 받고, 그죠? 어제도 누군가 와서 막 청소하고 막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환경에서 예배도 드리는 거잖아요. 맞죠? 아, 그렇죠. 땀 흘려서 시간 내서, 그렇죠. 딴 사람 안 나왔다고 불평하지도 않으, 않고요. 내가 불평해. 아, 그냥 막 하시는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누군가 기도하니까 우리 영적으로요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고요, 속지 않고요. 누군가 헌신하니까, 봉사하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운영도 되고요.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하나님도 여러분들을 그렇게 인정하시고 때가 됐을 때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지, 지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묵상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이 부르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